안녕하세요. 김상태 선생님과 함께하는 야 신나는 동영상이다 열 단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단원이 바로 열과 우리 생활인데요. 얘는 뒤에 있는 분자 운동과 상태 변화하고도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으니까 지금 잘 알아두셔야 된다. 매번 하는 얘기죠. 기억해 두시고요. 중단원 첫 번째가 바로 열입니다. 열과 우리 생활이니까 열이 뭔지 알아둬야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비열과 비열 and 열 팽창입니다. <coughs> 우리가 열을 작용할 때 물체가 얼만큼 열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느냐, 그 결과로 물체가 어떻게 변하느냐, 이런 얘기가 바로 비열과 열 팽창 얘기입니다. 이 단원을 배울 거고요. 1단원에서는 열에서는 뭘 배울까? 열이 온도를 바꾼다. 이런 내용을 배울 거고요. 두 번째 단원은 열의 이동 방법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열이 어떻게 이동하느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열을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clears throat> 방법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먼저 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열과 온도 그리고 분자의 운동이 무슨 관계가 있느냐, 얘와 얘, 얘, 요 세 녀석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는 단원이 열이 온도를 바꿔라는 단원이에요. 그 열하고 관련된 용어들, 개념들을 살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뭘 하냐? 열이 우리가 이용하거나 우리가 열을 받거나 할 때 이동을 해야 우리가 받거나 이동시키거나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열이 이동하는 방법이 뭐냐? 세 가지를 배워볼 거예요. <coughs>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걸 공부를 왜 하겠어요? 이용하려고 하는 거겠죠. 열을 얼마나 잘 이용할 수 있겠느냐, 이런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이 시간에는 뭘 할 거냐? 열과 온도 그리고 뭐냐? 분자 운동의 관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볼 겁니다.
그러면 열하고 온도는 좀 익숙한 단어인데 분자라는 게 뭘까? 오예. 아, 우리 물질들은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되게 매끈해 보이고 한 덩어리처럼 보이는 이 물질들도 사실은 현미경으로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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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coughs> 우리가 정말 작은 것들까지 볼 수 있다고 하면 요 안에 뭐가 있어요? 요런 알갱이 덩어리들이 있습니다. 알갱이들이 막 있어요. 이 알갱이들은요, <clears throat> 분자라고 하는 녀석들인데 물질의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입자입니다. 물질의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입자. <clears throat> 가장 작은 입자. 우리가 물이라고 하면 물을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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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다 보면 그래도 쪼개도 계속 물이죠. 근데 어느 순간 요 제일 작은 것 같은 물덩어리를 한번 더 딱 쪼개면 쪼갤 수는 있는데 더 이상 얘는 물이 아니게 됩니다. 만약에. 그러면 뭐예요? 물이라는 녀석의 성질을 가진 것 중에서 제일 작은 게 뭐예요? 요 마지막 깨지기 직전의 녀석이죠. 이런 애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분자라고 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물 분자 하면 뭐야? 한 번 더 쪼개면 물의 성질을 가지지 않는 그걸 물 분자라고 한다 라는 겁니다. 뭐 알코올 분자 그러면 뭐예요? 한 번 더 쪼개면 알코올의 성질을 가지지 않는 그 제일 작은 덩어리를 분자라고 한다. 알코올 분자라고 한다. 사람을 분자에 비유를 하면 사람이 여러 명이 모여 있어요. 사람을 이렇게 집단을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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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잘라내면 뭐예요? 이건 더 이상 사람이 아니게 되지요. 그죠? 그러니까 요 마지막 요 단계 이걸 뭐라고 한다? 사람 분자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물론 여러 종류의 분자들로 이루어져 있지만 사람을 분자로 비유를 하면 어떻다? 한 사람이 그 곧 뭐다? 사람 분자다. 왜? 그 사람이 나누어지면 어떻게 돼요? 더 이상 사람의 성질을 가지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요 정도로 일단 알아두시고요. 요건 뒤에 분자운동 단원에서 다시 얘기하지 않고 당연하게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분자들은요, 스스로 막 움직여요. 누가 뭐 안 해도 자기 혼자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분자가 운동을 하네. 그래서 분자 운동이라고 합니다. 별거 아니죠. 분자가 운동해? 아, 분자 운동이구나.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분자는요, 흔히 보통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잘. 그럼 얘가 운동하는 걸 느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느끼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분자 운동이 얼마나 활발하냐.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걸 우리 눈에 보이는 형태로 얘기를 한번 해보자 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바로 온도입니다. 온도. 분자 운동을 활발하게 한다. 아, 온도가 높구나. 분자 운동이 둔하다. 온도가 낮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분자 운동이 활발한 정도를 온도라는 걸로, 우리 눈에 보이는 걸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다, 분자 운동이 활발하다. 온도가 낮다, 분자 운동이 둔하다. 이게 거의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도라는 녀석은 분자 운동이 얼마나 활발하냐 이거니까 온도가 높으면 분자 운동이 활발하다, 이걸 뜻하는 거죠. 이렇게 알아두시면은요. 그러면 뭐예요? 분자 운동과 온도의 관계는 뭐예요? 서로 비슷한 관계죠. 운동을 많이 하면 온도가 높고 온도가 낮으면 운동을 둔하게 하고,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열은 무슨 관계가 있냐? 먼저 열과 온도의 관계를 얘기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물체에 열을 줍니다. 열 에너지를 주면 이 녀석의 온도는 높아져요. 자, 이 물체에 열을 주면 온도가 높아집니다. 그런데 이 물체에 있던 열을 뺏어와요. 뺏어와요. 그럼 얘가 가지고 있는 열이 줄어들죠. 그럼 온도가 내려갑니다. 이게 열과 온도의 관계예요. 그런데 온도가 높다는 건 뭐예요? 누구의 운동? 분자 운동이 뭐하다? 활발하다. 이걸 뜻하고요. 온도가 낮다? 분자 운동이 둔하다. 이걸 뜻합니다. 자, 그러면 중간에 건너뛰고 양쪽을 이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열을 가하면, 열을 더하면 뭐다? 온도가 높아지고, 아니 뭐예요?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고, 그 다음에 열을 빼면, 빼면 뭐다? 분자 운동이 둔해진다. 분자 운동이 둔해진다는 뭐다? 온도가 낮아진다. 이런 걸 뜻합니다. 그러니까 요 세 개씩 서로 매칭이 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셋이 서로 아, 이게 같은 상황이구나 라고 인식을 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한 얘기가 뭐예요? 열은 온도를 변화시키는 녀석이고 온도가 변화된다는 얘기는 뭐다? 분자 운동이 활발한 정도가 달라진다. 분자 운동 정도가 달라진다. 이걸 뜻한다는 얘기죠. 아주 기본적이지만 이 말을 A, B, C를 서로 자유롭게 이렇게 넘나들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온도가 높다 하면 자연스럽게 아, 열을 받았구나. 온도가 높아졌다. 아, 분자 운동이 활발해졌구나. 분자 운동이 둔해졌다. 아, 온도가 낮아졌구나. 아, 열을 뺏겼구나. 이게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되고 우리가 써볼 수 있으면 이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이제 온도의 종류라든가 온도가 다른 애들이 만났을 때 도대체 무슨 일이 발생하겠느냐, 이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안녕.